찬송하겠습니다. 내 손을 주께 높이 듭니다. 내 손을 주께 높이 듭니다. 내 찬양 받으실 주님, 내 마음을 주께 활짝 엽니다. 내 찬양 받으실 주님, 슬픔 대신 희락을, 죄 대신 화관을, 근심 대신 찬송을, 찬송의 옷을 주셨네. 내 손을 주께 높이 듭니다. 내 손을 주께 높이 듭니다. 내 찬양 받으실 주님, 내 맘을 주께 활짝 엽니다. 내 찬양 받으실 주님, 슬픔 대신 희락을, 죄 대신 화관을, 근심 대신 찬송을, 찬송의 옷을 주셨네. 내 손을 주께 높이 듭니다. 내 손을 주께 높이 듭니다. 내 찬양 받으실 주님, 내 맘을 주께 활짝 엽니다. 내 찬양 받으실 주님, 슬픔 대신 희락을, 죄 대신 화관을, 근심 대신 찬송을, 찬송의 옷을 주셨네. 슬픔 대신 희락을, 슬픔 대신 희락을, 죄 대신 화관을, 근심 대신 찬송을, 찬송의 옷을 주셨네. 슬픔 대신 희락을, 슬픔 대신 희락을, 죄 대신 화관을, 근심 대신 찬송을, 찬송의 옷을 주셨네. 이 시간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좀 활짝 열리기를 주님께 기도하기로 하고요. 그리고 정말 마음껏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찬양의 마음을 우리에게 부어달라고. 그래서 참 슬픈 일이 많고 또 근심이 참 많은 이 세상인데 희락과 찬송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해달라고 이 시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 앞에 예배하는 우리 가운데 마음이 열릴 수 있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판단으로 내가 억지로 뭔가를 하려고 했던 인위적인 마음이 아니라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이 활짝 열려서 온전히 주님을 예배하고 찬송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근심과 우리의 슬픔들이 이 땅에 참 많습니다. 인간의 힘으로 또 인간의 노력으로 또 인간이 헤아릴 수 없는 그 깊은 슬픔과 눈물로 인해서 하나님, 우리가 많은 시간들을 허비하고 낭비하며 그렇게 지쳐 쓰러져가는 우리들을 봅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다시 한번 우리에게 기쁨과 희락을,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찬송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찬송하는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뜻과 계획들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행하시고 놀라운 일을 이루실 것을 우리가 계속해서 기대하고 바라보게 하여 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옵소서. 성령이여, 우리의 마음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인간이 아니라 주님이 성령이 주시는 그 마음으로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이 아니고서는 감당할 수 없사오니 주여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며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내 손을 주께 높이 듭니다. 내 손을 주께 높이 듭니다. 내 찬양 받으실 주님, 내 마음을 주께 활짝 엽니다. 내 찬양 받으실 주님, 슬픔 대신 희락을 죄 대신 화관을 근심 대신 찬송을 찬송의 옷을 주셨네. 슬픔 대신 슬픔 대신 희락을 죄 대신 화관을 근심 대신 찬송을 찬송의 옷을 주셨네. 내 손을 주께 높이 듭니다. 내 손을 주께 높이 듭니다. 내 찬양 받으실 주님, 내 마음을 주께 활짝 엽니다. 내 찬양 받으실 주님. 아멘. 할렐루야. 슬픔 대신 희락을 죄 대신 화관을 근심 대신 찬송을, 찬송의 옷을 주셨네. 슬픔 대신 희락을, 슬픔 대신 희락을, 죄 대신 화관을, 근심 대신 찬송을, 찬송의 옷을 주셨네. 할렐루야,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또 찬송 같이 하겠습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우리 박치면서 같이 찬양할까요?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애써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아멘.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우리 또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 어찌 아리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뵈오니 더욱 친근합니다.
아멘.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아버지 당신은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아멘. 아멘. 아멘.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마리아가 이제 향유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의 발을 머리로 이렇게 닦는, 그래서 이제 가룟 유다는 그 300데나리온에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줘야 되지 않겠냐. 우리가 이 돈이나 물질을 바라보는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시각이 내가 주님께 드려졌을 때 더 가치 있는 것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런 믿음의 눈과 또 그런 회복이 2025년 한 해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어떤 것을 바라보는 시각이 항상 십자가 앞에서 살피고 도전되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마리아의 향유 옥합은 예수님의 장례를 예비하는 것이었고 십자가 죽음을 위한 옥합이었다라고 예수님 말씀하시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헌신이 또 우리의 드림이 십자가 앞에서 항상 해석되고 드려질 수 있도록 그런 한 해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의 믿음 부족하지만 주님께 기도 올렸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올 한 해 드리는 헌신과 또 주님 앞에 드리는 모든 예배, 그리고 나의 물질, 또 나의 모든 시간이 예수 십자가 앞에서 해석되어지고 또 십자가를 향하는 우리의 믿음의 걸음이 되도록 역사해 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렇게 살기가 쉽지 않고 또 이 세상의 유혹과 도전은 우리를 그렇게 내버려 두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함에도 주님 간절히 기도하오니 우리가 그 십자가의 앞으로 더 가까이 십자가의 은혜로 덮으시고 우리 이끌어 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2025년 한 해가 주님 앞에 드려지는 한 해가 되기를 원하는데 그러지 못한 우리의 많은 부족함 연약함들이 주의 보혈의 십자가 은혜로 덮어지기를 원하오니 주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주께서 이끄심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더 엎드리고 더 성령으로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렇게 우리의 믿음의 길을 이끌어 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이 그렇게 행하셔서 주님의 일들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이끄시옵소서. 그렇게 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이 예배 가운데 2025년 한 해가 십자가에 더 가까이 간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십자가의 은혜로 충만해지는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렇게 우리를 이끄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청라삼일교회가 하나님 그런 십자가의 은혜가 더 깊어지는 한 해가 되게 하시고 생명의 말씀의 진리가 계속 선포되게 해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연약한 목회자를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의 일들과 그 뜻들이 이루어지게 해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이 도우시옵소서. 주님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만을 소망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베푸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을 찬양하오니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내가 매일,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내가 매일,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